다음 주 초반에 와서 넘버 계약하면 맞아요.
예, 또 전에 나오면 또 그러니까.
관계없어요. 오늘 뭐 출고돼도 크게 관계는 없는데. 네, 디젤 트럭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문자 내용 보고 전화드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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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종시예요? 차량 출고가 언제라고요?
그냥 오늘 연락 받았는데 이십오 일 전후로만 연락 받았거든요. 혹시나 날짜 가지고.
아, 그러면 이번 주 후반기나 다음 주 초반에 와서 넘버 계약하면 맞아요.
예. 예, 또 전에 나오면 또 그러니까.
관계없어요. 오늘 뭐 출고돼도 크게 관계는 없는데 십 일 전후에 딱 하면 딱 좋아서 이번 주 후반기나 아니면 다음 주 초에 구비 서류 준비해서 오시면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차가 몇 톤이죠?
어, 일 톤이요.
일 톤이면 지금 시세는 제가 구비 서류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요거 준비되시면 일정 잡고 이번 주에 오셔도 되고 미리 하루 전날에 약속 잡고 저희 사무실에 한번 방문해 주셔.
예. 아, 예. 그럼 서류, 서류 준비되는 대로 연락드릴게요.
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